하동 출신의 어린 정동원 군이 미스터 트롯에서 천재적인 악기 솜씨와 노래 실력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였죠. 그리고 이 짧은 시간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보고 싶은 인물, 가장 핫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 그런 대단한 스타로 지금 커가고 있죠. 그래서 다들 동원군이 부르는 노래를 들으면은, 특히 여백 같은 노래를 들으면은 자연의 깊은 맛, 그 꾸미지 않는 순수한 감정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극찬들 많이 합니다. 자, 그동안 우주총동원 하우스를 리모델링 하면서 그 가족분들이 너무 많은 마음고생을 한 것을 우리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도 동원군은 꿋꿋하게 잘 버티면서 조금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할 일에 열중하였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은 동원군 사주는 강력한 파워를 가진 아주 신강한 사주죠. 하늘에서 내려준 칼을 가지고 있으며 그 칼을 잘못 쓰면 흉기가 되지만은 그 칼을 잘 사용할 청룡백호 장군사를 가지고 있다. 그런 사주다. 그래서 웬만한 어려움쯤은 능히 극복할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또 그의 영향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여운을 끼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나이는 어리지만 남을 위하고 베푸는 식신상관이 사주에서 용신으로 작용하고 있으니 사람들이 동원군만 보면은 마음이 편해지고 또 사랑스러운 내 자식, 내 손자 보듯이 흐뭇해진다고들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좋은 사주의 운기를 타고났다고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비가 내리는 지난 10일에 우주총동원 카페가 정식으로 오픈하여 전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동원군 얼굴 한번 보고 또 그 카페, 새로 꾸민 카페에서 차 한잔하기 위해서 많이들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대문에서부터 수십 명씩 길게 줄 서서 기다려도 불평하는 이들이 없으며 또 커피를 시키려고 카운터까지도 쭉 수십 명씩 줄을 서서 기다려도 다들 즐거워하는 표정들 뿐이다. 실제로 그렇게 보였습니다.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착용은 필수고 손소독제와 또 입장을 하려면은 이름과 연락처를 기재하고 순서대로 카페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 내부 시설은 서울의 그 신규 오픈한 아주 훌륭한 카페를 시골 하동에 옮겨 놓은 듯한 아주 고급스럽고 우아한 분위기의 카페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정동원 군 가족분들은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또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카페 영수증에 박수정 명의가 나오니까 이걸 또 의아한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이상한 말들을 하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전혀 그럴 필요가 없는 일입니다. 왜냐? 너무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아는 바로는 동원군 할아버지께서 생존해 계실 때 작년이죠. 아들에게 좋은 인연을 맺어주고 싶어서 당시 박 매니저와 동원군 부친과의 그 사이에 법적인 부부연을 이어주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페 사업자 명의를 동원군 부친 명의로 지금은 하지 못할 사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동원군 형제는 미성년자로 사업자 등록을 못 내죠. 그러니까 자연스레 법적으로 가족인 새엄마인 박수정 씨밖에 할 사람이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미 건물 등기 이전 당시에 하동 군수님이 발표할 때 증여라는 표현을 썼을 때부터 대충 가족이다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알만한 사람들은 그 당시부터 가족관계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또 얼마 전에 할아버지 산소에 성묘 갔을 때에 그때 유튜버들이 찍어 올린 그 비석에 자부 박수정이라고 새겨진 게 공개되었습니다. 아마 그게 세상에 공개적으로 공표한 첫 번째 그 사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금년은 경자년이죠. 정동원군 사주에서 보면은 경금은 인성입니다. 어머니 운입니다. 그래서 사주에 없는 인성이 들어오는 해운입니다. 그래서 정동원 군에게 새엄마가 생기는 그는 운이다, 해운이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일부에서는 정동원 군 유튜브 수입이 어마어마한데 그 돈 다 누가 관리하며 제대로 관리가 하느냐 하는 등 일부 유튜브 등에서 온갖 그 억척스럽고 이상한 소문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언론 등에서 정동원 군 유튜브 수입이 뭐 1억 뭐 3천이다 2억이다 이런 보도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아본 바에는 그런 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정동원 군은 공식 유튜브 채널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동원TV인데 하나는 한글로 동원 다음에 TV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한글로 동원 영어로 TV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구독자가 20만 명과 30만 명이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 통해서 정동원 군의 수입이 막대하다 하는 것은 그 금액은 정동원 군에게 들어오는 금액이 아니고 동원 군의 노래하는 모습, 공연하는 모습의 영상을 찍어서 올린 여러 사람의 유튜브들에게 구글에서 공식적으로 나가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원이 수입이 아니죠. 동원이 영상을 올린 그 여러 유튜브들이 나누어 갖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공식 유튜브 채널은 두 개인데 그 수입은 통장으로 그대로 다 들어온다 합니다. 근데 그게 제가 알아본 바로는 뭐 기천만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몇 달간 한 게, 그게 통장으로 들어와서 정동원 군 명의로 주택 청약저축으로 매월 빠져나가고 나머지 돈은 그대로 통장에 남아있으며 부친이 관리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원군 여태까지와의 방송 수입도 뭐 기천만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는데 할아버지께서 생존할 당시에 만들어진 통장이 있었답니다. 그 통장으로 방송 출연료 같은 것은 입금이 되고 거기에서 한국 소아암 암학회에 정기적으로 기부를 하고 나머지는 통장 관리는 할머니가 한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동원군 사주를 보면은 많이 벌어서 많이 나누어 쓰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이 벌고 많이 베풀고 좋은 일 많이 하면서